제가 이제 진작에 꼭 하려고 했던 건데 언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방송, 언론, 티비, 인터넷 요거를 좀 기독교 관점으로 제가 그냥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저는 지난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그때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이슈가 됐던 게 뭐냐면은 뭐 최순실 무당 요거였어요. 그게 기독교인들의 마음을 확 돌아서게 해버렸어요. 그리고 이번에 대통령 선거 때도 봐요. 또 양측에서 무슨 얘기 나옵니까? 무당 얘기 또 나오죠. 네. 자, 저는 그때 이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그때 그, 그러니까 탄핵 당시에 무당 얘기를 듣는 순간 갑자기 확 마음이 닫히더라고요. 당연하죠. 아, 나는 당연히 목회자고 기독교인인데 무당? 무당이 이게 끼어들어 있어? 아, 그러면 이거 아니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네, 그래서 내가 아는 분들한테 막 이걸 진짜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다 내가 물어봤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물어볼 수 있는 어떤 선에서. 근데 그 얘기는 근거가 없는 거였어요. 음. 물론 이제 그 여러분 미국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가장 그 언론으로서 유명한 신문이 어떤 신문입니까? 뉴욕타임즈예요. 그런데 실상은 뉴욕타임즈가 굉장히 많은 왜곡된 뉴스를 상당히 많이 실었다는 거는 일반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러면서도 아직 뉴욕타임즈에서 뭐, 뭐 주장했다 그러면 항상 외신의 첫머리 뉴욕타임즈에서 뭐뭐 얘기했다, 뭐뭐 얘기했다. 물론 정확한 평론, 정확한 기사를 낸 것도 있겠지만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잘못된 기사도 뉴욕타임즈가 상당히 많이 냈습니다. 자, 보세요. 기독교인들이 절대로, 나는 이 생각이 들어요. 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문이나 방송, 아나운서가 하는 얘기는 그렇게 철석같이 믿으면서 어떻게 성경은 저렇게 안 믿을까? 나 그런 생각해요. 좀 성경, 하나님 말씀을 좀 그렇게 믿어보지. 근데 평소에 그 생각이 들어요. 이상하게 사람들은 텔레비전이나 어떤 브라운관에서 누가 얘기하면 그걸 믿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봐요. 유튜브 방송도 어느 순간에 텔레비전 포맷과 똑같은 거 스튜디오를 만들어갖고 방송하잖아요. 그래서 언뜻 봤을 때, 오, 이거 무슨 뭐 꼭 케이비에스나 에스비에스, 엠비씨 같아. 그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냐. 사람들이 그 자체를 신뢰해버리는 거예요. 벌써 그 포맷 자체가 그냥 무조건 신뢰하는 거예요. 이게 꼭 파블로프의 개실험 같아요. 아주, 그러니까, 자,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에서 어떤 거에 대한 뉴스를 했어요. 사람들은 무조건 믿어버려요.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를 아예 따져볼 생각도 안 해요.
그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유튜브나 어떤 그보다 좀 어떤 다른 좀 더 대중적인 거는 사람들이 특히 이제 그 유튜브 방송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그거는 B급 방송. 그러니까 신뢰하기는 좀 약간 좀 그렇고 뭔가 좀 찜찜하고. 그러나 케이비에스나 에스비에스나 엠비씨에서 한 거는 아, 저거는 사실이야. 저 사람들이 저들이 뭐 설마 잘못된 방송을 내겠어? 은연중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대중심리라는 것은 굉장히 간편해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많은 신문과 언론들이 우리 생각에는 아, 신문과 방송과 언론은 정확한 사실을 보도하겠지. 대부분 그런 생각을 하지만 그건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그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이상이지 현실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한번 한겨레 신문하고 그 다음에 조선일보하고 뭐 조중동, 그 다음에 한겨레, 그 다음에 오마이뉴스, 또 프레시안. 지금 프레시안 지금도 있나요? 네, 프레시안. 한번 뉴스를 비교해 보세요. 같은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나. 그런데 이쪽을 보면은 이쪽 말이 맞는 것 같고 저쪽을 보면 저쪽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문제야. 이게 문제라고. 우리는 또 솔직히 그것을 그게 어느 게 맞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기준을 내가 삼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왜? 그 뭐 방송 전문 언론인도 아니고 그 팩트를 실제로 들여다볼 수 있는 자료를 내가 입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어쩌면 우리도 내가 어떤 내가 좋아하는 어떤 언론 매체를 무작정 아무 비판적 없이 신뢰하는 사실 다 그쪽일 수 있어요. 나는 조선일보를 거의 한 이십오 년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보는데 나는 그때 탄핵 때 잠깐 조선일보를 절독해버렸어. 이게 무슨 갑자기 이게 한겨레가 됐네? 한겨레보다 더해. 그래서 그냥 인정사정 없이 난 절독을 해버렸어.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시간 지나니까 또, 또 논조가 또 약간씩 틀려서 이제 그때 또 다시 봤지만은, 자, 봐요. 이게 언론이라는 것은 확실히 뭔가 의도를 갖고 기사를 내고 쓰고 어떤 사실에 대해서 진짜 사실을 얘기하기보단 거기에서 몇 단계 프레임을 거쳐갖고 기사를 내는 거예요. 근데 대중들은 그걸 모르잖아요. 솔직히 우리가 그걸 알지 못해요. 그게 아, 이게 사실이구나. 이게 맞는구나. 그러니까 많은 정치인들이 얼마나 언론을 이용해서 대중들로 하여금 자기를 대중들의 호감을 얻기 위해서 사실을 왜곡하고 얼마나 많은 그런 일들을 사실 많이 합니까? 우리는 기독교인들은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저는 꼭 깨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무작정 세상에서 저 사람이 무당하고 뭐 했대더라, 무당하고 뭐 연계된다더라, 그거 한마디 듣고 그냥 확 하지 말고, 어, 이 사람 안 되겠네. 아, 이 사람은 기독교인으로서 나는 지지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하지 말고 진짜인지 아닌지를 그걸 또 봐야 돼. 예, 근데 문제는 아까 내가 얘기했지만 사실 그거를 끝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그게 사실, 사실 없잖아요. 부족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이 세상의 많은 언론, 방송, 신문, 그게 뭐든지 간에 적어도 이게 사실인가? 이게 사실일까? 이게 사실이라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더 진실에 가까운 뭔가를 더 조사할 수 있으면 좋고, 어, 그래서 무작정 믿어버리고 무작정 그것을 신뢰한다는 것 자체는 기독교인은 절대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 그렇게 하는 순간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어때요? 누군가에 의해 조종이 되는 거예요. 사실 언론 방송에 그, 그 사람들도 자기들끼리는 뭐 신문, 언론, 방송, 그 학, 학과도 학문도 있지만 그 사람들은 그래요. 최대한 객관적인 공정한 보도를 해야 된다. 자기들도 말은 그렇게 해요. 그러나 실상은 전혀 안 그래요. 난 이번에 그, 어, 뭐, 이 백신 문제도 그래요. 내가 보는 조선일보는 옹호요. 무조건 옹호하고 백신의 부작용에 대해서 거의 안 다뤄요. 그래서 나는, 어, 이게 왜 이러지? 아니, 지금 백신 부작용이, 아, 이거, 이게, 이거 해가지고 또 유튜브 이것도 어떻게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또. 백신 얘기만 하면 또 자꾸 걸러지던데. 그럼 하얀 고무신. 아, 참. <laughs> 참. 아니, <laughs> 봐요. 벌써 봐, 이게. 벌써 이거 마음대로 지금 못하고 있잖아, 이게. 그러니까 왜 구글은, 아니, 구글은 지들이 무슨 의료기관도 아니고 정부가 아니잖아요. 한낱 사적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하얀 고무신에 대해서도 이쪽 의견도 있고 이쪽 의견도 있는 거예요. 왜 그걸 공정하게 다 방송하게 하지 않고 하얀 고무신이 잘못됐다, 후유증 있다, 무조건 다 삭제하잖아요, 무조건. 이번에 가로세로 연구소도 그랬죠. 가로세로 연구소도 그것 때문에 한 주간 폐쇄됐죠. 네, 봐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은 구글이 뭔가 의도가 있을 거예요. 그 의도가 뭐냐? 그 의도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게 정치적인 의도냐, 진짜 의학적인 의도냐, 아니면 어떤 다른 또 뭔가 또 알 수 없는 의도냐, 뭔가 의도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아까 뉴욕타임즈, 지금도 미국에서는 뉴욕타임즈를 굉장히 권위 있게, 권위 있게. 아, 하지만 실상 뉴욕타임즈가 그 창간 이후부터 지금까지 의도적으로 잘못된 견해를 낸 기사들이 수백 가지, 수천 가지도 넘어요. 하지만 대중들은 뉴욕타임즈가 워낙 권위 있는 미국의 제일 가는 정론지이기 때문에, 정론지라는 생각에서 그들이 말하는 것은 무조건, 예를 들면 이스라엘 정책, 중동 정책, 또 남미. 그러니까 어떤, 그 다음에 또 정부가 그 뉴욕타임즈는 진보적이기 때문에 민주당에는 호의적이지만 공화당에는 어때요? 부정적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에 대해서 가장 가짜 많이 뉴스를 배포한 신문이 어디입니까? 뉴욕타임즈예요. 하지만 실상을 보면은 그게 아니었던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독교인들이 여러분, 우리가 절대, 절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뭐 세상 소식, 언론 이런 거, 아, 우리는 관심 없어. 이러면 안 됩니다. 실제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만큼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뱀처럼 지혜롭게 또 이 세상의 그 자녀들보다 우리가 못하면 안 돼요. 그렇죠? 그냥 뉴스에서 뭐 말했으니까 아 그렇구나. 이쪽에서 말했으니까 뭐 그렇구나. 그럼 바보죠. 그건 이용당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목사님들도 그렇고 그냥 믿어버리더라고요. 아예 알 생각도 안 하고 그 신문에서 그러더라, 방송에서 그러더라. 그럼 거기에 대해서 아니라고 해봐야 안 들어요. 들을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봐요. 벌써 이미 깊이 세뇌가 된 거예요. 벌써 이미 어떤 세상의 언론과 이런 기관에 자기도 모르게 맹목적인, 맹목적인 신뢰를 그냥 버려요. 나는 그 성경을 진짜 그렇게 좀 맹목적으로 좀 믿었으면 차라리 더 좋겠어. 성경은 또 의심하죠. 야, 이 말이 사실일까? 아, 난 이건 믿을 수가 없는데. 그러면서 세상에서 말하는 뉴스는 아, 철석같이 믿어요. 그래서 나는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 때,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완전히 언론에 그냥, 그냥 전 국민들이 완전히 놀아나는구나. 어? 제이티비씨, 이, 제이티비씨란 말을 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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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를 그렇게 발음하면 안 되는데, 참. 그 손석희. 손석희가 나중에 아주 굉장히 아주 맥 빠지는 얘기했죠. 뭐, 우리가 태블릿 피씨까지는 <laughs> 그 뭐라고 정확하게 내가 지금 이 표현을 못하는데, 태블릿 피씨까지 굳이 뭐 다룰 필요가 없었다는 듯 얘기하잖아요. 그건 뭐예요? 수개월 동안 태블릿 피씨 어쩌고 저쩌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가서는 굳이, 아, 굳이 태블릿 피씨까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도 없었다는 둥. 그냥 결국 가지고 노는 거예요. 한때 손석희가 국내에서 가장 대학생들한테 신뢰받는 일 위, 일 위였어요. 근데 요즘 확 이제 많이 바뀌었더만, 이제. 이제는 손석희 언론, 인터넷 기사 나면 그 댓글도 보면은 손석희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목소리가 거의 댓글이 전부예요. 많이 바뀌었어요. 네.
난 그게 참 바로 그거예요. 근데 왜, 왜 근데 그거를 왜 그때는 그렇게 안 했냐 이거예요. 왜? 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왜 이렇게 제이티비씨가 방송하는 거를 철석 믿고, 와, 저 태블릿 피씨, 뭐 최순실, 뭐 무당, 뭐 청와대, 뭐 비아그라 봐요. 그냥 맹 폭격을 했죠. 근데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의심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걸 다 믿어버리니까 결국은 어때? 여론이 탄핵. 그냥 탄핵으로 가버렸지 않습니까? 자, 바로 그 하나가 큰 이해가 돼요. 내일 또 신문이 하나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 신문의 기사가 또 오늘 저녁 어떤 뉴스 기사가 이게 과연 사실인지 아닌지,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알 길이 없어요, 사실. 우리 같은 사람은 알 길이 없어요. 어떤 더 원천적인 소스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도 없고 그런 정보가 없으니까 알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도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시대 표적이라는, 시대 표적을 봐라. 시대 표적을 봐라 했어요. 그러니까 세상을 넓게 보면서 그러면서도 어떤 지엽적인 문제도 우리가 최대한 지혜롭게 우리가 살펴볼 줄 아는 그런 지혜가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굉장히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마지막 때 뭐 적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너희들이 미혹되지 말라 그랬어요. 그건 뭘 얘기합니까? 그만큼 뭔가 적그리스도가 자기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는 뭔가 또 선동을 해야 된, 한, 한다는 의미 아니겠어요? 어떤 식으로는 초자연적인 마귀의 권력을, 권세를 빌어서 이적을 행하든 기적을 행하든 뭐를 행하든 그런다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믿지 말아라. 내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아라. 그러니까 예수님도 우리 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냥 세상이 이런다고 해서 어 그렇구나. 어 세상이 저런다고 해서 어 그렇구나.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기독교 좌파들이 하는 짓을 보면은 그 선동질을 참 잘해요. 예, 뭐 손모아라는 사람도 있고, 어, 그다음에 또 김똥호라는 사람도 있고, 어, 기독교 좌파들은 기독교인들에게 얼마나 많은 잘못된 세계관을 심어놓은지 말도 못해. 근데 내가 아쉬운 거는 그 젊은 애들이 그냥 그 뭐 좋아요 수천 댓글을 달면서 지지하는 거 보면서 내가 참, 야, 얘는 이건 사기꾼인데, 저 인간이 말하는 건 전 가짜인데, 저건 선동인데, 예? 알지도 못하고 거기 가가지고 참, 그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응? 탄핵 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그 탄핵을 지지한 목사들, 그때 얼마나 많은 그 사람들을 막 지지하는 그 젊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았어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조금 좀 생각, 좀 생각을 하는 흉, 좀, 좀 그런 모양새도 안 취하고 그냥, 그냥 믿어버리는 거예요. 응?
저는 이게 어떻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개 돼지의 그 형상으로 이렇게 이용당해나, 난 그게 안타까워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존재인데 어떤 무언가에 의해서 우리의 정신, 심지어 우리의 지식, 우리의 마음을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저렇게, 그것도 잘못된 거야. 좋은 거는 상관, 좋은 거야. 뭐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우리가 거기 동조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세력들, 그렇지 않은 특정 어떤 정치 철학, 이념, 그런 정치 세력에게 우리가 거기에 선동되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근데 사실 방송 언론뿐이 아닙니다. 인간은, 인간이 보는 것, 느끼는 것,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속이는지 몰라요. 그걸 속여가지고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이 약해지게 만들고 세상을 사랑하게 만들고 말씀을 멀리하게 만들고 세상의 거짓된 철학은 또 확 또 끌어안게 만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매사에 절대 절대 그냥 단순히 내가 보고 듣는 것에 대해서 신뢰를 갖지 말고, 특히 언론은 정말 정말 언론은 진짜 우리 한국에서 제대로 된 주류 언론 치고 제대로 된 언론이 있습니까? 없어요. 난 없다고 여겨요. 예, 맞아요. 우파도 사실 없고 좌파는 뭐 더더욱 없고. 음. 그리고 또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또 좌파 언론이 또 정확하게도 보도하더라고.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봐요. 이게 그러니까 뭔가의 의, 의도와 계획과 어떤 목적을 가지고 결국은 신문도 내는 거, 기사도 내는 것이고 방송도 그런 관점에서 내는 게 틀림없다. 바로 그거예요. 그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예, 속지 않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은 잘 속아요. 그렇게 속지 말아야 된다, 속지 말아야 한다 해도 잘 속습니다. 우리가 어쩌 약해요. 우리가 한계가 있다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조금 더, 조금 더 예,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말씀을 풍성하게 집어넣고, 또 우리가 이 세상을 그냥 단편적으로 보지 말고 넓게, 넓게, 깊게 볼 수 있는 최대한 그렇게 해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볼 때, 아, 이거는 최대한, 이거는 분명히 이게 맞는 것 같다. 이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결론을 낼 때까지는 절대 그냥 한번 보고 들었다고 해서, 아, 이게 맞네. 이럴 줄, 아, 이렇구나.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래, 그게 얼마나 우리를 참, 이, 이 세상이 우리를 가지고 놀고 속이는 거 아니겠어요? 예. 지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지어 아무리 뭐 대학 교육을 잘 받고 박사라도 보면은 그냥 이 세상의 언론을 그냥 믿어버려요. 의심도 안 해보고 더 알아볼 생각도 안 하고, 아, 저것이 맞구나, 저것이 맞구나. 우리 한국 같은 경우 정치 영역은 유난히 심하기 때문에, 예, 봐요. 감성, 이미지, 그냥 그런 전략에 다 사람들이 그냥 실체를 알지 못하고 속고, 그래서 나라가 이렇게 그냥 엉망이 돼서, 우리나라가 공식적으로 선진국이에요. 우리나라 공식적으로 선진국입니다. 하지만 진짜 우리나라가 선진국일까요? 우리나라는 선진국이 아니에요. 국민들의 정신이나 마음이 선진국, 말 선진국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어? 뭐 의료시설이 잘 되고 전국민 의료보험이 잘 됐다고 해서 아 우리가 저 미국이나 유럽보다 나아 그런 말들 하는데 천만에. 우리가 일본보다 낫습니까? 일본보다 우리나라 정신이, 국민들의 정신이 훨씬 더 수준이 높다고 생각하세요? 천만에요. 그렇지 않아요. 유럽은 말할 필요도 없고. 그만큼 아직도 우리는 아무리 우리가 뭐 좋은 스마트폰 만들고 자동차 만들고 아, 뭐 인프라가 좋다고 해도 이 정신은 그 정도가 안 되는 거예요. 생각하고 판단하고 사리 분별을 하고. 응? 하여튼 두고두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나중에 훗날 역사에서 가장 웃기는 쇼라고 분명히 역사, 역사가들이 다 그렇게 적을 거예요. 틀림없어요. 야, 저 당시에 사람들이 저렇게 바보네. 아니, 저런 그 몇몇 사악한 자들이 꾸며낸 쇼에 어떻게 국가 전체가 어? 속아가지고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어디 근본도 없는 어? 삶은 소대가리가 어? 오 년 내내 나라를 망치고 이제 또 하나 또 하나 이상한 인간이 또 어? 이 나라를 그냥 아주 통째로 삼키려고 막 울고 짜고 하, 별짓 다 하죠. 근데 그게 통해요. 그거 통한다니까. 예? 그러니까 나는 우리나라가 대학이 많아도 대학 같은 대학도 솔직히 몇 개 안 되고 언론사 같은 언론사도 솔직히 몇 개 안 되고 얼마 거의 없다고 보고, 그만큼 우리가 우리의 이 의식 수준이나 이 정신 수준, 지식 수준은 진짜 낮아요. 그 맨날 춤추고 한류? 한류 솔직히 뭐예요? 놀고 먹고 춤추고. 그건 동물이나 자랑할 일이지. 그건 동물이나 자랑할 일이에요. 어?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것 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 인간에겐 동물이 없는 한 가지 지각이 있다. 지각. 아리스토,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에 대해서 얘기할 때 동물은 본능만 있는데 인간은, 인간도 본능도 있지만 지각이라는 게 있어서 인간은 본능대로 살지 않는다. 적어도 한 번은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러면서 뭔가 살아가는, 그래서 인간이 우월하다. 아리스토텔레스가 그 얘기했어요. 근데 진짜 그럴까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우리나라 와서 한 일 년만 살고 막, 아, 이게 동물하고 거의 같은 수준의 인간도 있구나. 난 그렇게 바뀔, 견해가 바뀔 거라 확실한 난 장담할 수 있어요. 진짜 일 년 아니라 딱 한 달만 살아도, 아, 이게 동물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의 그 종족이 있구나. 아마 자기 책을 새로 쓴다고 나는 여겨져요. 이건 정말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예수님 믿는 사람은 안, 제발 예수님 믿는 사람, 제발 좀, 어, 많이 생각하고 많이 읽고, 우리가 성경 많이 읽고 기도도 많이 해야 되는데, 우리가 다른 그런 영역도, 세상에 대한 영역도 많이 읽고 많이 판단하고 그럴 수 있는 뭔가 이게 있어야 돼요. 근데 그리스도인이 전혀 그게 없는 거예요. 전혀 없어요. 우리나라 교회는 전혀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 신학이나 교리도 뭐 저 뭐 그냥 그 말도 안 되는 허접한 거에 다 무너지고, 에? 올바른 걸 얘기해도 알아듣지 못하고, 이거 굉장히 심각해요. 우리 예일교회 우리 청년들은, 우리 성도들은, 아, 이 세상이 이렇게 그냥 지각이 없이 맹목적으로, 이번에 이 하얀 고무신도 봐요. 아, 이게 사실, 이게 사실 이게 자가격리 할 게는, 할 게 또 아니고, 백신도 굳이 맞을 필요도 없는 것들이, 아니, 하얀 고무신 주사도 맞을 필요도 없는 거고. 아니, 그런데 이게 뭐냐고. 이거 겪어보니까 더 실감나더만. 전 세계가 놀아났어요, 전 세계가. 하얀 고무신 놀이에 놀아난 거예요. 인형놀이 뒤에서 누가 조종한 거예요. 진짜 웃기는 거, 웃기는 거, 웃기는 거. 어? 이걸 계획하고 만든 인간들이 뒤에서, 어? 희희낙낙거리고 비웃을 거 생각하면 아주 잡아다가 그냥 확 그냥 아주 목을 치고 싶어요. 어떤 인간인지, 빌 게이츠인지, 누구, 누가 됐든지 간에. 제발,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대선도 앞에 오는데, 제발 이번에는 좀 제정신 가지고 좀 이렇게 투표도 하고, 어, 이 나라가 이게 엉망이구나. 이, 이, 어떻게 이렇게 될까? 세계에서 대학 비율이 제일 많고, 진학 비율 제일 높고, 그렇게 뭐 교회도 많고, 아, 그렇게 똑똑하고 잘난 척하는 인간들 그렇게 많은데, 어떻게 그렇게, 예? 짐승하고 비슷한 지각이 없는 본능으로만, 어? 사는 그런 종족이 왜 이렇게 많나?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바보 멍청이가 돼서도 안 되고, 누군가의 인형놀이에 이용당하는 인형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모든 걸 매사에 하여튼 뱀처럼 지혜로운 또 비둘기처럼 순결한 그런 우리의 인생을 그리스도인들은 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럴 수 있어요. 다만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역시 세상과 똑같은 맹목적, 본능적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도, 신앙도 똑같이 가요, 보면. 신앙도 뭘 알아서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맹목, 본능이에요, 본능. 그것도 재앙입니다. 그것도 재앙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좀 많이 좀 생각을 해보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또 귀한 주일을 같이 이렇게 예배드리고 서로 교제하며 나눕니다. 우리 예일교회 온 성도들이 주의 말씀대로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운 그러한 아, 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대로 살도록 저희를 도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